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과 같이 남겨놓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는 보통 지상명령 또는 대위임명령 이런 말을 씁니다. 그만큼 이제 중요한 말씀이라는 뜻이죠. 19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20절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 또 그 제자들의 제자가 된 우리들에게 주시는 대명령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외우기도 하고 또 찬송도 부르고 그렇게 하는데 사실 이 말씀을 들으면은 우리 마음이 그렇게 편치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자 만든다는 게 결코 쉽지 않아서입니다. 저희 교회도 이미 <clears throat> 제자 훈련 시작한 지가 30년이 넘었죠. 아마 85년도부터 시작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동안에 우리 교회 제자 훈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제자로 배출이 됐고 또 제자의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가 되고 제자의 제자를 만든다는 것은 참 쉽지 않다는 걸 우리가 많이 느낍니다. 저도 이제 제자반 강사를 몇 년 했는데, 제가 제자반 훈련을 통해서 제자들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애썼지만은, 어떤 분은 제자반 하기 전에는 교회를 잘 나오셨는데 저하고 제자반하고는 교회를 떠나신 분도 있어요. 아이고, 이거 내가 아주 막 큰 실수를 했나 봐. 제자 만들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대명령을 들으면 사실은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좀 부담스럽고요. 야, 나도 이거 뭐 제자가 아닌데 어째 제자를 만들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또 제자를 만들려고 하면은 또 가서 그랬잖아. 가서 <laughs> 그러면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이 대명령 앞에 우리가 주저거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대명령을 주실 때에는 할 수 없는 명령을 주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명령을 주실 때는 항상 그 명령을 이룰 수 있는 그 길도 함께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잘 살펴서 이 대명령이 우리에게는 참 부담스럽고 어려운 명령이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으셨구나 하는 것을 잘 발견해서 앞으로 이 대명령의 소리를, 음성을 들으면 너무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담대하게 대명령을 지키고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16절 말씀 보실까요? <clears throat> 11 제자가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11 제자는 이제 가룟 유다를 빼놓은 11 제자겠죠. 이 사람들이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갈릴리로 가서 미리 아시고 먼저 가셨기 때문입니다. 이 11 제자가 이제 예루살렘에 있다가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시고 갈릴리로 돌아갔다는 것은 자기들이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이 원래 갈릴리 어촌에서 고기 잡던 어부들이니까. 따라서 이 사람들이 다시 자기들의 그 옛날 터전, 자기들의 그 옛날 직업으로 돌아갔다는, 이제 더 이상 제자의 길을 포기했다는 말입니다. 그게 갈릴리입니다. 따라서 이 제자들이 갈릴리로 돌아갔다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실망의 자리이고 실패의 자리입니다. 좌절과 낙심의 자리입니다. 그 베드로 사도에 대한 영화가 있는데, 그 어느 영화인가 제가 제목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 보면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이제 그 갈릴리에 가서 제자들이 같은 친구 제자들에게 그런 말을 해요. 주님이 나에게 천국 열쇠를 맡기셨는데 나는 그 열쇠도 다 잊어버린 채 이제 여기서 고기나 잡고 살아야 되겠다 그래요. 바로 그 베드로의 낙심이 바로 이 11 제자의 낙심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낙심과 실망의 자리인 갈릴리에 가셔서 이 제자들을 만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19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대명령을 주시는 너희는 도대체 어떤 너희라는 겁니까? 제자답지 않은 제자 너희를 말하는 거예요. 제자의 길을 포기한 제자 너희에게 예수님은 이 지상명령, 이 위임 대명령을 내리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의도를 잘 찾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결단한 제자에게 이 명령을 주시지 않았어요. 헌신한 제자에게, 나는 내 목숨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라는 그런 어떤 결심한 제자에게 너희는 가서 제자 삼아라 이 명령을 주신 것이 아니라 포기한 제자, 낙심한 제자, 실망과 실패해서 이제 제자의 길을 거부하고 갈릴리 가서 고기나 잡아먹고 살겠다고 하는 그 제자답지 않은 제자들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아라. 따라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대명령을 주실 때에는 여러분들이 결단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헌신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대단한 어떤 각오로 내 목숨 바쳐서 주님의 제자로 내가 열방에 나가 주의 복음을 전하리이다는 그런 사람들을 두고 이 명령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제자들과 같이 낙심한 사람들, 제자 훈련 받았지만은 제자같이 살지 못하는 우리들, 제자 훈련을 가르쳤지만은 제자를 만들기는커녕 오히려 교회를 떠나게 해버리고 마는 그런 우리들, 전혀 제자답지 않은, 제자라는 의미를 말을 감히 갖다 붙일 수 없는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제자 삼아. 사실 가만히 생각하면 이 명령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명령이죠. 제자 삼으려면 제자가 되어야 될 것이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뜨겁게 하려면은 내가 더 뜨거워야 그 열기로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 텐데, 이 제자들, 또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은 뜨겁지도 않고 열기도 없고 이제는 다 식어버린 김샌 그런 모습들인데, 그런 우리들에게 가서 제자를 삼으라. 이건 도저히 앞뒤가 맞지 않는, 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이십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답지 않은 자들에게 이런 거창한 명령을 주신 것일까? 자, 우리 19절 다시 한번 볼까요? 19절 뭐로 시작합니까? 그러므로. 제자 훈련 받으신 분들, 접속사에 메시지가 있다. 그러므로.
그냥 너희는 가라 그러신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라는 것은 뭡니까? 결론이잖아요. 그 앞에 어떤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말씀하시거든요. 그 앞에 말씀이 뭐예요? 18절 볼까요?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그런 말씀이세요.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셔서 이제 예수님이 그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이 제자 같지 않은 제자들, 이 제자답지 못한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명령은 명령을 받는 자보다 명령을 하는 자가 누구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저희 고등학교 때 <clears throat> 영어 선생님이 6.25 참전 용사셨어요. 상위 용사신데 손가락과 발가락이 그 전쟁에 나가서 이제 동상에 걸려가지고 다 잘랐어요. 그래서 걸으실 때도 좀 쩔뚝거리시고 칠판에 이렇게 글을 쓰실 때도 손가락이 없으니까 분필을 못 잡아가지고 조금 남은 손가락 사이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수업을 해나가시던 선생님이셨습니다. 근데 그 선생님이 전쟁에 나갈 때 나이가 15살이었다 그래요. 그 당시에는 15살만 넘으면 학도병으로 이렇게 차출돼서 나갈 때거든요. 그 이제 선생님이 15살 때 총 들고 나가 싸웠죠. 평상시 같으면은 15살 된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몇 개 안 된 학생들이 총 가지고 뭐 하면은 큰일 나죠. 우리 못하게 하죠. 이 녀석아 그러면 되겠냐. 그러나 그때는 15살 먹은 어린애가 총 가지고 나가서 총을 쏘고 전쟁을 치러도 됐던 시절이에요. 왜? 국가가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15살짜리가 무슨 총을 쏘겠어요? 걔가 뭐 싸움을 잘하겠어요? 뭐 전쟁을 하겠어요? 용병술을 하겠어요? 그 아이는 아무런 능력도 아무런 힘도 없는 그냥 중학생 아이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 보잘것없는 아이에게 국가가 명령하는 거예요. 총 들고 나가 싸워라. 그래서 선생님은 15살 때 나가서 전쟁을 치렀고 그 전쟁 중에 동상 걸려서 손가락 잡박을 잘 절단하고 들어오신 거예요. 그게 이제 상위용사가 돼서 돌아오니까 처음에는 막 원망스럽고 불평스럽고 그래서 막 술만 마시고 그랬대요. 그러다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생각이 달라진 거죠. 그래서 국가관이 달라지고 인생관이 달라지고 그러면서 드디어 선생님은 자기의 그 절단된 손가락을 국가를 위하여 받은 영광의 상처다. 그러면서 그걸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왜 그래요? 15살짜리 애가 총 가지고 놀다가 뭐 잘못해서 손가락 잘라서 자랑할 게 없죠. 그러나 국가의 명령을 따라서 선생님은 그렇게 나가 싸웠기 때문에 자기의 그 절단된 장애가 되어버린 그 손가락을 그분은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 앞에 자랑스럽게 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가서 제자 삼으라 명령을 주십니다. 명령을 받는 우리보다 중요한 것은 그 명령을 하시는 예수가 누구인가가 더 중요한 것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가 누굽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가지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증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말씀 한번 보십시다. 빌립보서 2장 말씀인데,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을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셔서, 높이셨다는 건 승천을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부활시키신 거 우리가 지난주에 봤죠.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승천시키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믿고 예수의 승천을 믿는다면 그에게 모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음도 믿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말씀하시기 전에 부활의 사건을 분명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28장을 통해서 예수가 부활했다는 거 봤습니다. 천사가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을 말하는 거죠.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셨습니다. 파수꾼들에게 보였습니다. 모든 그 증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는 분명히 부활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면 예수는 또한 하나님께서 높이신 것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럼 예수가 부활하고 승천했다면 그 결과로 예수에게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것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모든 땅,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서 이제 제자들에게, 그 보잘것없는 제자들에게, 그 보잘것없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으라. 따라서 우리가 이 대명령을 이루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제자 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실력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15살 된 중학생 같습니다. 그러나 국가가 명령하여 나가서 싸우라고 할 때 그 아이에게 총이 주어지고 그 아이에게 사람을 쏴 죽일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지고 그 아이에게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그런 힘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비록 상위용사가 되어 돌아왔지만 국가는 그 아이의 그 장애를 높이 칭송해주고 우리 모든 국민도 그 상위용사들을 존경하고 예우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그 보잘것없고 나약한 비겁한 제자들에게 이 엄청난 대명령을 주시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이 대명령을 받는 우리들은 내가 과연 제자인가, 내가 과연 다른 사람을 제자 만들 수 있을까에 초점을 두기보다 그 명령을 주신 분이 누구인가, 그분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므로 그분이 나에게 그 명령을 하셨으니 나는 그 명령을 따라 그 일을 행할 뿐이라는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 이 명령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실제로 그 대명령을 이룰 수 있는 길로 마지막에 이 약속을 주십니다. 20절 후반부에 보실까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면 그 제자들과 함께 있겠다고 하는 그 예수는 어떤 분이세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제자들과 함께 있다는 것은 그 제자들의 능력이 아니고 그 제자들의 권세가 아니라 바로 예수의 권세로 그들이 이 대명령을 이룰 수 있게 해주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인 줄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고 약속대로 자기와 똑같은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십니다. 요한복음 말씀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16장 말씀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예수님과 똑같은 보혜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누구와? 제자들. 어떤 제자들? 비겁했던 제자들, 도망갔던 제자들, 예수님을 부인했던 제자들, 갈릴리로 다시 돌아갔던 낙심과 실패에 빠진 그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이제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고 드디어는 이 대명령을 이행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신 다음에 제자들은 드디어 비겁한 제자들이 아니라 담대한 사람들로 바뀝니다. 나약한 제자들이 아니라 이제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당당한 제자들로 바뀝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예수님 하신 것과 똑같은 일을 하는 것 같이 그들 또한 성령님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신 일과 똑같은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일이죠. 제자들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왜? 그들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들의 실력이 아닙니다. 그들의 결단과 헌신이 아닙니다. 그에게 임하신 성령님으로 인하여 그들은 그 예수님과 똑같은 일을 합니다. 제자입니다. 그래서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향하여 베드로가 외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할 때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과 똑같은 치유가 일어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를 잡아다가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 말라고 할 때 내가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게 옳으냐라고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천하 인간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가르쳤습니다. 왜? 성령이 임하셔서 예수님이 하신 것과 똑같은 일을 제자들 속에 행하셔서 드디어 제자들은 나약했으나 강한 사람이 되었고, 옹졸한 사람이었지만은 이제 담대한 사람이 되었고, 능력 없는 사람들이었지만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들은 예수님 말씀 따라 갔습니다. 멀리 갔습니다. 베드로는 로마까지 갔죠. 요한은 터키로 갔고, 마태는 아프리카까지 갔습니다. 도마는 인도까지 갔다고 합니다. 모두들 갈 수 없는 사람들, 모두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해서 갈릴리 촌에 숨어 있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갔습니다. 자기의 힘이 아닙니다. 자기의 능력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이 대명령을 이루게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대명령을 들을 때마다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제자 같지도 않고 나는 제자를 만들 수도 없어라고 주저앉아 있고 괜히 주저거리고 있을 때 꼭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바로 예수님과 똑같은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들에게 약속과 같이 오셔서 이 대명령을 매일매일 이루어가며 살도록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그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 살아계실 때 조용기 목사님이 한경직 목사님을 찾아와서 그런 질문을 하셨다고 해요. 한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세계적인 교회를 부흥시킬 수가 있었습니까? 저도 좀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니까 한 목사님이 빙그레 웃으면서 글쎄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시더래요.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 좀 실망했겠죠. 그래서 아니 말이야, 뭐 후배 목사가 와서 좀 비결을 가르쳐 달라면 무슨 뭐 제자 훈련을 하라든지 뭐 성경 공부를 하든지 성령 운동을 하라든지 뭔가 이렇게 좀 가르쳐 주면 좋은데 뭐 하다 보니 이렇게 됐다고. 그래 이제 좀 서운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조용기 목사님이 열심히 이제 사역해가지고 또 순복음교회도 많이 커졌죠. 세계적인 교회가 되니까 또 다른 후배 목사들이 조용기 목사님한테 와서 물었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세계적인 교회로 부흥시켰습니까? 좀 비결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 조용기 목사님이 하는 소리가, 글쎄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자기도 한경직 목사님하고 똑같은 대답을 하고 있더랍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대명령을 이룹니까? 우리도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 하다 보니 이렇게 대명령이 이루어졌네요. 그게 바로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성령의 인도를 따라 매일매일 그 성령이 가르치시는 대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그 성령이 치유하시는 대로 따라 사는 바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고백이고 우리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대명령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결단할 것인가? 여러분, 그것을 먼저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지상명령 앞에서 나는 어떻게 결심하고 어떻게 헌신하고 어떻게 나의 온몸을 불태워서 이 지상명령을 이룰 것인가? 여러분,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실력으로 이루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 명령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실패한 제자들, 너희는 이룰 수 없는 사람들, 너희는 제자답지 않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 명령을 주셨습니다. 왜? 제자답지 않고 제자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이므로 이제는 내 능력 믿을 거 없고 내 재능 믿을 거 없어서 오로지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님, 오로지 또 다른 보혜사로 오신 성령님, 그분만을 의지하여 매일매일 그 말씀 따라 살다 보니 나도 모르게 어느새 이 대명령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마태복음을 종료합니다. 마태복음의 처음 시작은 예수의 탄생이었죠. 천사가 와서 그랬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28장 예수님은 그렇게 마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로 끝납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오로지 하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예수를 보내셨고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마태복음의 모든 말씀들을 이루어 드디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대명령 제자 삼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 우리 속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저 매일매일 말씀 따라 성령 따라 살다 보니, 하다 보니 우리 삶 속에 이 대명령이 이루어져서 주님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경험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제자이신가요? 정말 자신 있나요? 조심하세요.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이 명령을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제자답지 않고 나는 제자의 길을 포기한 우리들에게 주님은 이 명령을 주십니다. 네 힘이 아니고 내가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의 힘으로 이 대명령을 이루게 할 것이다. 말씀 따라 성령 따라 살다 보니, 오 주님, 살다 보니 이 대명령이 내 삶 속에 이루어졌군요. 합심하여 고백합시다.